오, 와. 안녕하세요. <laughs> 그 주문 안 하죠? 주문. 여기 에그커피가 유명하다던데? 어색하구만. 자리가 여기밖에 없나?
아니요,
있어요, 안에?
자리 있나? 자리 있나?
응.
그 밖에서도 앉으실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음. 여기 카페 유명하더라고요.
아, 네, 네.
찾아보니까. 응.
저도 그 구글 맵에서 한번 봤거든요.
아, 봤어요?
네.
<laughs> 긴장되죠, 긴장돼.
아, 네, 조금만.
<laughs>
다 외국인.
맞아. 저도 외국인.
아, <laughs>
<laughs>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할까요?
네. 제 이름은 린이라고 합니다. 린.
린.
네.
린? 아, 린이요.
린. 린. 근데 한국어 이름도 있는데, 네.
음. 한국어 이름 있어요? 어.
그 이전에는 미영이라는 이름 선택했는데, 그 후에는 제 한국 친구들이 뭐 그 이름이 좀 옛날, 네, 저 요즘 바꿨어요.
아, 미영. 음. 음, 음. 이름 같다고.
그 이름.
뭘로 바꿨어요?
예지.
예지요?
네, 네, 네.
어, 예지 이쁘지.
괜찮을까요?
맞아, 맞아.
예지.
괜찮아, 예뻐요.
저 01년생이에요.
01년생이요?
네.
아, 01년생이면 예지 이름 잘 어울려요.
어, 왜요?
그냥, 아니, 그냥 그때 2000년대에 있던 이름들.
아,
01년생이면 몇 살이지?
25?
25살이요? 25. 오.
24?
야, 한국 사람들은 이런 거 잘 안 물어보긴 하는데, 베트남은 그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고향 어딘지.
아, 네네네.
맞죠?
고향, 제 고향은 하이정 아세요?
하이정이요?
네. 하이정 가본 적 있으세요?
오. 가본 적은 없는데 많이 들어봤어요.
네. 어, 뭐, 아, 네네네.
흥인 지나서? 맞아.
네. 그 요즘은 베트남에서 그 성들을 삽입하는 그 정책이 시행돼서 하이퐁이 되어버렸어요.
음. 아, 네. 맞아, 맞아. 어.
하이퐁이랑 그 삽입해서 네, 그냥 하나로 합했어요.
같아졌어요? 어, 어.
하이퐁으로, 하이퐁 이름으로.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laughs> 그래서 좀 섭섭해요. 원래 그 지금까지는 아직 하이정 사람이라고 소개하는데 지금 갑자기 하이퐁 사람?
음, 음, 음.
제가 하이퐁에 살아본 적이 없는데 왜 하이퐁 사람이라고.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별로, 별로 안 좋아해요.
음. 하이지영에는 우리 촬영하는 다른 친구도 하이지영 살아요.
그래요?
아, 고향이 하이정.
어떤 친구요?
같은 린인데, 황린이하고.
어, 그럼 언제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어, 어, 맞아, 맞아. 우리 가끔 모여요, 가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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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끔 회식. 다 같이. 아마 나이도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방또에 동갑.
오,
신기하네. 친구 아니야?
네. <laughs> 친구 아닌 것 같아요.
뭐, 어.
여기 되게 좋네요.
그래요? 좋은 느낌이에요?
네.
음,
뭐라고 해야 돼? 조용하고.
조용하고.
네.
오,
네, 계속 할까요?
네.
네.
<laughs> 계속해.
<laughs> 이전에는 그 대학은 하노이 대학교 출신이에요.
어, 하노이 대학교. 하노이 대학교.
네.
하노이 대학교가 베트남 1등 대학이에요? 어?
아, 1등 대학이 아니고 그 언어교육 분야에서는 네, 베트남에서 아마 탑, 네, 탑인 것 같아요.
아, 그냥 궁금해서. 음, 음, 탑. 음, 음.
하노이 대학교랑 외국어 국립대학교 아세요?
어, 알아요, 알아요.
네, 그 두 군데. 네.
오, 아,
그 언어 교육 분야에서는 제일 유명한, 네.
아, 제일 유명해요. 그래서 전공이 한국어예요?
네, 제 전공은 한국어이고, 네, 사실 저 아직 졸업 못했어요.
음, 음. 진짜요?
네. 그
왜?
<laughs> 제가 그 시험 떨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몇 가지
음, 음. 조건이 있어요?
조건? 예, 예, 그런 거랑 비슷해요.
음, 음,
근데 아마 이번 6월 달에는 아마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국어를 잘하는구나. 왜 이렇게 한국어 잘해요? 아니, 보통 한국인 남자친구 있어야 잘하는데,
아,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한 번도 한국 남자 안 만나봤어요, 그러면?
네, 대부분은 아마 한국 남친과 사귀면 많이 얘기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실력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데 저도 모르게 <laughs>
음. 근데 왜 이렇게 잘해요? 영화 많이 봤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요?
저 언어 천재예요.
진짜, 진짜 그런 것 같다. 아, 만약 한국 남자친구나 있었으면 진짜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아, 채널에 그 같이 촬영하는 다른 친구들도 근데 그 한국 남친이 있나요?
음. 어, 있었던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예.
오, 음.
예.
어, <laughs> 그럼 베트남 잘하시려면은 베트남 여자랑 네, 사귀셔야 될 것 같아요.
왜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저를.
왜요?
<laughs> 몰라요.
<laughs>
나 한국어 너무 잘한다. 너무 자연스럽게 지금 한국 친구랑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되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비교하면 안 되는데, 음,
오. 근데 아마 진짜로 저보다 훨씬 더 잘하는 친구가 많아요.
친구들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아마 아직 보시지 않아서 그런지.
음, 언어 천재를 맞는 것 같다, 진짜.
아,
진짜. 그러니까 한국에 가본 적은 없잖아요, 맞죠?
네.
그러니까. 나는 베트남 살아도 베트남어 잘 못해. 너?
근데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한 1년 정도는 열심히 했어요. 1년 정도.
1년 정도? 그 언어 교환 그 그룹들도 많이 있어요.
음, 음.
하노이에서 만약에 뭘 참가하시면 베트남 사람이랑 뭐 한국 사람 이렇게 서로 만나서 서로 얘기 나눈 거예요.
아, 그래야 되겠다. 음, 음. 아, 언어 교환 해봤어요?
그럼 네, 저 해봤죠.
아, 그래서 한국 친구가 있구나. 한국인 남자친구가.
네, 네, 네,
우리 채널 영상 봤어요?
네, 네, 네,
아, 어땠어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조금밖에는 아니고 그 여러 가지 영상을 봤어요.
음, 음, 음.
제가 미리 준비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좀 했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MBTI가 뭐예요?
ISTJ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마 변했어요.
ISTJ요? 음.
사람은 항상 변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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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그 직업 가지면 보통 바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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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 때문에.
네.
ISTJ면 준비하는 성격이죠. 아, 그러면 무슨 일이에요?
베트남 IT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IT 회사에서 아, 일하고 있어요?
네. 네, IT 아웃소싱. 아웃소싱.
그거 엄청 어려운 일 아닌가? 맞죠?
네, 엄청 어렵죠. 제가 그 IT 관련 그 뭐지?
어, 음,
배경 지식이 없어서 그냥 언어 배경으로만 제가 해봐서 엄청 어려웠어요.
음, 음. 아, 거기서 그러면 통역하고 있어요? 제 전공도 IT요.
<gasps> 가르쳐 주세요.
컴퓨터. <laughs> 네.
가르쳐 주세요.
저도 원래 이거 코딩 했고, 네, 예전에, 예전, 예전에, 예전에, 예전에.
오, 개발자 예전은 언제였어요?
10년 전에.
10년 전에? 그럼 지금 아직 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많이 바뀌었겠죠, 기술이.
오,
한국어 공부도 해야 되고, IT 공부도 해야 되고.
네.
대단해, 대단해. 좀, 그렇지, 예민할 수 있지만은, 월급 얼마 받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 이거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laughs> 네, 저희 부모님도 모르세요.
아, 그러면, 그, 대충 한 2천만 동 up down.
어, 대충 2천만 동 다운.
어, 다운.
네, 되게 실망스러운데.
아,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아니요.
근데 그거잖아요. 1,000 이상, 2,000 이하잖아요. 맞죠?
네, 네, 네.
보통 근데 통역하고 이제 일 시작하면 그 정도 맞아요. 그 정도.
근데 이거는 IT 분야에서 일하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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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훨씬 더 어렵고 다른 분야 번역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괜찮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경력이 쌓이면 확 많이 올라갈 거예요.
네, 네.
맞아, 맞아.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 설명하는 거 되게 뭐 맥락 있게 뭐 설명하는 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뭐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 다른 사람에게 뭐 선생님 같은 것도 네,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음. 네, 네. 어. 아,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에게 베트남어를 가르쳐준 과외 선생님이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그 반대로 베트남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준 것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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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능력자였네.
<laughs> 아니요.
어.
다 돈 벌기 위해서요.
어. 근데 한국어 열심히 하면 많이 벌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이제 경력 쌓이면 월급 많이 받아요.
근데 통역만으로는 지금 AI가 발달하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 번역하는 거는 AI한테 명령시키면 저보다 훨씬 더 <laughs> 번역해 주는데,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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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마 통역은, 네, 네.
아, 미래가 없어 보인다. 와, 대단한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다른 것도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똑똑한데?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왜냐하면 나이가 아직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왜 촬영하고 싶었어요? 유튜브.
그냥 해본 적이 없어서 시도해 보려고 해요.
아, 어.
네.
아, 내가 이뻐서?
아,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이거 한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지만 그냥 이론적으로 이론, <laughs> 이론적으로 <laughs> 말하면은 그 사람들은 다 그 기회가 있는데 시도하지 않아서 그 기회를 놓쳤죠.
음, 음, 이런 쪽으로, 와, 오케이. 이런 쪽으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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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제가 깨달았어요. 근데 실제로 그 시행하는 것은 아직 <laughs> 잘하지 않는데 기회가 있으면 시도하는 게 되게 좋아요.
아, 음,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100% 공감해요.
네, 시도해야 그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고 만약에 시도하지 않으면 나중에 또 그거 어떤 건지 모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새로운 경험이 되니까.
네, 네.
저도 그래서 베트남 와 있잖아요.
오, 그럼 베트남 언제 오셨어요?
저는 23년도? 이제 2년, 아, 1년 6개월?
23년도? 오, 개월.
1년 6개월 정도 됐어요.
아, 네. 그럼 베트남 왜 오셨어요? 그 시도, 그 새로운 나라를 그,
아, 맞아요. 그 비슷한 거. 그래도 이제 해외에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오.
한국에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 왜 베트남 선택하세요?
베트남이요?
왜요?
아, 재밌게 얘기하려고 하니까 좀 첫 만남이라서 농담을 못 하겠네.
<laughs>
아, 네. 그 한국 사람이랑 언어 교환하고 하면 한국 사람들 좀 만나봤어요?
만나는 거, 여기에 만나는 거는 어떤 의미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친구?
<laughs> 아, 네. 네, 만나본 적이 있죠?
음. 뭐 몇 명이나 만나봤어요?
10명 정도?
10명? 어, 한국 사람들 어때요?
한국 사람들은?
음,
아, 제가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음, 음. 열심히 산다.
네.
그 과외할 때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네? 어, 어,
그냥 린 이뻐서 같이 과외하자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공부 열심히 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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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 그래요?
제가 그 가르쳐준 그 학생분이 제가 한 거의 1년 동안 가르쳤는데 그 실력이 엄청 많이 늘어났죠.
음, 음, 아, 음, 음,
네, 그분도 본인이 감탄스럽다고, 오, 내가 왜 이렇게 잘할 수 있냐. 오, <laughs> 근데 저 덕분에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천재라고 <laughs> 하셔서 너무 웃겨요.
음, 음. 예시. 어. 그럼 대부분 다 한국 남자들이었겠네요?
네, 여자는 한두 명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요?
네. 네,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대부분은 남자분이랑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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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만났어요.
근데 그렇게 만나면 약간 남자친구 될 수 있잖아요.
여자라서.
아니요? <laughs> 한국 남자 별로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음,
저도 뭐 특별한 뭐 감정이 없고, 그 상대방도 뭐 그런 거 없어서 다 일로, 뭐 공부로 엄청 진지하게 <laughs> 해서, 네, 그런 거는 잘 안 해요.
음. 아, 아, 그래요? 음, 음, 음. 아, 재미없다.
네. <laughs>
<laughs> 그럼 한국 남자 그냥 그래 봤을 때 어때요? 남자친구 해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음.
그 배려심이 되게 많았어요.
아, 배려심이 많다.
네. 제가 이전에 그 가르쳤던 다른 학생분도 엄청 저에게 잘해주셨어요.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그때 왜요?
아, 좀 의심하네.
왜 의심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렇구나.
<laughs>
맞아요. 근데 보통 다 자상하죠. 한국 남자.
예, 그냥 친구, 그 친한 친구로서 그렇게 잘해준 거죠.
음, 음, 음.
그럼 베트남 여자분들이랑 많이 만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진짜, 진짜.
거짓말. 그럼 저랑 똑같잖아요. 왜 재미없다고 하세요? <laughs>
나도 재미없어. <laughs> 나도 노잼. 그러면 한국 남자 그 외모는 어떤 것 같아요? 외모는?
키가 뭐 아마 베트남 남자들보다 좀 더 크고, 네, 그 피부가 엄청 좋고, 네, 그런 피부 관리 그런 거 뭐 꾸준히 해서 그런지, 네, 중요하죠.
음, 음. 크고, 음, 음. 근데 키 큰 거 중요해요? 와, 그래요?
<laughs> 다른 친구는 모르겠지만 전 되게 키가 다른 여자 친구들과 비교할 때는 조금
음, 음, 음,
커서 저도 그 키가 높은 사람을 좋아하잖아요.
음, 음. 아, 키 몇이에요, 키?
맞춰보세요.
169?
66이요.
66이요?
네.
아, 그 다른 친구 링도 엄청 커요. 170인가 그래요.
오.
하이정 사람들이 키가 큰가?
오, 그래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
자기소개하는 거 여기까지 하고, 우리 원래 약간 인사 같은 거 하거든요. 엔딩 멘트. 그거 안 해요.
아, 네. 네. 저 오늘 첫 촬영이었는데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근데 나중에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나중에 더 응원해 주세요.
<laughs>